안녕하십니까. 뉴스캔 SNSTV 뉴스라인 정순애 기자입니다. 최근 영화 명량의 흥행으로 이순신 장군과 현충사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문화재청이 높아진 국민의 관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9월부터 다양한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문화재청 현충사 관리소 윤상구 학예연구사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현충사에서 다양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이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현충사에서는 9월부터 10월까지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대표적으로 충무공께서 직접 무예를 연마하시던 활터에서 리더십을 주제로 한 강연이 이루어지는 청소년 리더십 함양을 위한 생생 이순신 강연과 숲에서 자연을 체험하는 시간을 갖는 숲체험 프로그램인 현충사 자연 캠프, 서예 전문가로부터 붓글씨의 기본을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충무공의 말씀들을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현충사 휘호교실 등이 운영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운영되는지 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지 알려주세요.
청소년 리더십 함양을 위한 생생 이순신 강연은 9월 11일부터 10월 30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현충사로 수학여행을 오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또 30명 내외의 유아나 초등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현충사 자연캠프는 9월 17일부터 10월 말까지 매주 수요일에 진행되고요. 현충사 휘호교실은 9월 20일부터 10월 말까지 토요일과 일요일에 오후 2시부터 4시 30분까지 진행됩니다.
참여 방법이 궁금한데요. 소개해 주세요.
생생 이순신 강연 참가를 원하는 학교나 단체는 매주 목요일 오전 오후 중에 시간을 선택하셔서 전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현충사 자연캠프는 단체 또는 개인적으로 참여가 가능하며 원하는 날짜에 전화로 참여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현충사 휘호교실의 경우 현충사에 오시는 관람객이라면 누구나 현장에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이 마련된 의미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 개봉한 영화 명량이 최고의 흥행을 기록하면서 이순신 장군과 현충사에 대한 높아진 국민적 관심을 지속적으로 담아내기 위하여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계획도 궁금합니다. 앞으로 계획이나 참고할 사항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까요?
저희 현충사는 앞으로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순신학 강좌의 개설 등 더 다양한 강연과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현충사 누리집을 통하여 공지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충사에서 9월과 10월에 진행되는 교육문화 프로그램과 관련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청소년 리더십 함양을 위한 교육에 유익할 법한데요. 앞으로도 현충사에서 다양한 교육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하면 좋을 듯합니다. 이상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것으로 뉴스캔 SNSTV 뉴스라인을 마치겠습니다.